자, 시작. 우리가 거룩하길 원하시는 하나님. 자, 지난번에 말씀을 생각해 봅시다. 사백오십 명의 바알 선지자와 대결을 했어요. 엘리야가. 누가 이겼어요? 엘리야가 이겼어요. 무슨 시험이었죠? 네, 누가 진짜 신인가? 하늘에서 불이 내리는 신이 진짜 신이란 대결. 이게 엘리야가 유리한 싸움이에요? 불리한 싸움이에요? 불리한 싸움이었어요. 왜요? 조금이라도 싹 나면 불이 확 날 수 있기 때문에. 근데 결과 어떻게 됐죠? 결과 어떻게 됐어요? 네, 엘리야가 이겼어요? 엘리야가 이긴 게 아니죠. 하나님이 불을 내려주셨어요. 자, 엘리야가 기도합니다. 이 백성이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시거니와 주는 그들의 마음을 돌이키게 하심을 알게 하옵소서. 하나님 불렀더니 하늘에서 불이 확 내려왔어요. 그 엘리야가 이렇게 합니다. 바알 선지자를 다 붙잡으라. 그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다 같이 시작. 엘리야가 그들이 누구냐면 이스라엘 백성이에요. 자, 시작. 엘리야가 그들에게 바알의 선지자를 잡되 그들 중 하나도 도망하지 못하게 하라 하매 곧 잡은지라. 잡아서 어떻게 했을까요? 읽어보세요. 시작. 엘리야가 그들을 기손 시내로 내려다가 거기서 죽이니라. 마무리 어떻게 했어요? 불이 나서 끝난 게 아니라 엘리야가 사백오십 명의 바알 선지자를 다 잡아서 다 죽였어요. 그러면 이런 생각할 수 있지 않아요? 어우, 하나님의 말씀대로 엘리야가 바알 선지자를 다 죽였는데 왜 하나님은 바알 선지자를 죽이라고 했을까요? 그냥 용서하면 되지 않아요? 그 생각하지 않아요? 어? 왜 하나님께서 사백오십 명 되는 사람들을 다 죽이라고 했을까요? 그냥 용서하면 되지 않아요? 니네 앞으로 바알 버리고 여호와 믿어 이러면 되지 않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왜 죽이라고 했을까요? 왜 하나님은 바알 선지자를 용서하지 않았을까요? 가짜 신 믿으면 다 죽일까요, 그럼? 왜 그랬을까요? 왜 하나님은 바알 선지자를 용서하지 않았을까요? 자, 이제 여러분 무슨 계절이에요? 귤의 계절이에요. 귤. 저희 집은 귤 한 박스 딱 사놓으면 오 일을 안 가요. <laughs> 전사님은 귤 열 개도 못 먹어요. 다 누가 먹겠죠? 그럼 전사님이 귤 사놔놓으면 제일 먼저 뭐 할 것 같아요? 아니에요. 먹지 않아요. 제일 먼저. 제일 먼저 하는 일이 있어요. 뭘까요? 귤을 하나씩 다 밖으로 꺼내요. 그리고 썩은 귤을 찾아요. 여러분, 귤 상자 안에 썩은 귤이 들어있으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왜요? 안 빼면 안 돼요? 왜, 왜 빼야 돼요? 냄새 나서요?
왜 버려야 될까요? 아, 꼭 그렇지만 않아요. 자, 썩은 귤 때문에 좋은, 좋은 귤까지 썩어버리기 때문에. 썩은 귤을 빼지 않으면, 귤을 다 분리시켜 놓지 않으면 그 썩은 귤이, 썩은 그 곰팡이가 옆으로 점점 점점 돼서 점점 썩은 귤이 많아지겠죠. 그래서 귤은 붙여놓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꼭 귤 사면 귤 박스에 있는 썩은 귤을 빼는 이유가 그거예요. 썩은 귤이 한 개 있으면 한 개만 버리면 돼요. 근데 썩은 귤 한 개 냅두면요, 열 개도 버릴 수 있어요. 왜요? 썩은 귤 때문에 좋은 귤까지 썩어버리기 때문이에요. 곰팡이 생긴 귤 때문에, 귤 때문에 다른 귤도 곰팡이가 설 수 있기 때문이에요. 자, 바알 선지자를 심판하신 하나님 이유 왜 그러셨을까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바알 선지자가 섞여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 바알 선지자가 정말 회개할까요? 정말 바알 선지자가 오늘 아, 하나님 살아계심을 내가 알았으니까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그러고 정말 바알을 버릴까요? 그렇지 않았을 것 같아요. 하나님 보시기에 이 사백오십 명의 선지자들은 썩은 귤 같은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다수를 위해서 조금 사백오십 명의 바알 선지자를 다 싹 치워버려야 되는 거예요. 더 이상 이스라엘이 오염되지 않도록. 어, 하나님이 사백오십 명 많은 사람인데 용서해 주면 되지 왜 죽여요? 아니에요. 이스라엘이 더 이상 오염되지 않도록 하나님은 사백오십 명을 통해 그 죄를 싹 없애신 거예요. 자, 죄로 오염되지 않기를 원하신 하나님. 여러분 기억, 기억해요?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떻게 했어요? 너는 가나안 땅에 그냥 정복하라고만 했어요? 아니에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가나안 사람들 다 멸하라고 했어요. 멸하는 게 뭐예요? 다 죽여버리라고 했어요. 가나안 땅에 사람들이 수많은 사람이 살았는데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가나안 땅에 사는 사람을 다 죽여서 멸하라고 하셨어요. 그걸 누가 보고 이래요? 아니, 하나님은 사람을 죽이라고 하시고 생명도 존귀 여기지 않나? 아니에요. 그거는 이 말씀을 오해하는 거예요. 원래 뜻과 벗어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에 오염되지 않길 바라셨던 주님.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사람을 다 죽였어요? 못 죽였어요? 못 죽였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결국에 하나님을 떠났잖아요. 그래서 사사기가 시작됐잖아요.
여러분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한다고? 거룩하게 원하신다. 그럼 거룩이 뭐예요? 같이 말씀 읽어봅시다. 시작. 너희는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거룩할지. 어떻게, 어떻게 하라고? 스스로 깨끗하게 하래. 깨끗한 게 뭐예요? 더러운 게 없는 거예요. 여러분이 지금은 시대가 좋아서 길이 아스팔트고 보도블록이지만 전도사님이 학교를 가던 시절에는 아스팔트가 별로 없었습니다. 길가에 소똥 같은 게 있어요. 소똥을 밟으면 어떻게 될까요? 신발에서 똥냄새가 향기롭게 나겠죠. 그죠? 그러면 소, 분명 소똥은 내 신발에 조금 묻었어요? 많이 묻었어요? 조금밖에 안 묻었을지도 몰라요. 그럼 냄새는요? 엄청 많이 나죠. 분명히 똥은 조금밖에 안 묻었는데 냄새는 나를 지배합니다. 내 주변 다가오면 누가 뭐라고 해요? 아우! 무슨 냄새? 소똥 냄새 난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소똥을 빨리 닦아야죠. 여러분 옷에 더러운 게 조금 묻었어요. 그러면 에이, 묻었네 이러고 집에 가서 그거 또 입어요? 아, 분명히 빨죠. 왜요? 더러워졌으니까. 하나님께서 이 말씀하신 이유가 뭘까요? 스스로 깨끗하게. 하나님이 깨끗하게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 힘으로 스스로 깨끗하게 하라고 하신 거예요. 또 있어요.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누구처럼? 하나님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모든, 무슨 행실에? 모든 행실에. 여러분, 거룩은요, 교회 나오는 게 거룩이 아니에요. 교회는요, 기도하는 게 거룩한 게 아니에요. 물론 그것도 중요합니다. 근데 내가 평소에 쓰는, 따라합시다, 말, 행동이 거룩해야 돼요. 하나님처럼 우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왜 죄를 버려야 할까요? 죄를 버리지 않으면 그 죄가 우리를 오염시키기 때문이에요. 아, 이만큼만 하면 되지 뭐. 아, 이만큼 하면 되지 뭐. 아니, 작은 죄가 나를 금방 오염시킵니다. 어떻게? 소똥 냄새처럼. 그래서 죄는 빨리 닦아버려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여기 옷에, 만약에 몸에 응가 묻으면 안 닦아요? 어, 똥 묻었네 이러고 가는 사람 있어요? 없잖아요. 죄는 똥보다 더 더러운 거예요.
자, 두 번째 중요한 거 읽어봅시다. 시작. 우리 안에 죄가 있을 때 하나님 가까이 나갈 수 없기 때문에. 왜요? 여러분 부모에게 잘못하면 부모에게 평소처럼 아양 떨 수 있어요? 부모에게 잘못해놓고 엄마야 할 수 있어요? 없어요. 부모에게 잘못해놓고 엄마 나 돈 주세요 할 수 있어요? 없어요. 뭐예요? 눈치 보잖아. 엄마 눈치. 걸리면 다 걸리면 그래 안 그래요? 그래요. 하나님께 죄지면 하나님 눈치 봐요. 기도 한번 들어주실까? 뭐. 따라합시다. 죄는 따라합시다. 죄는 우리를 하나님께 나가기 뭐 어렵게 한다. 어렵게 해요. 왜요? 내 안에 죄 때문에 불편한 거예요. 또 그래서 우리는 우리 안에 죄가 쌓이지 않도록 깨끗하고 거룩해야 합니다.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아니 우리가 죄 지을 수밖에 없는 인간인데 어떻게 해요? 네, 그럴 수 있어요. 근데 그게 죄를 지으란 말씀은 아니에요. 죄를 지을 수 있는 것과 죄를 짓는 게 당연한 건 다른 거예요. 다른 거예요. 여러분 똥을 밟을 수 있어요? 없어요? 요즘은 쉽지 않죠? 그죠? 더러운 게 몸에 묻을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근데 더러운 걸 묻히면 돼요? 안 돼요? 그런 거랑 똑같은 거예요. 죄를 지을 수 있지만 죄를 당연하게 지어서 안 되는 거예요. 죄를 졌으면 어떻게 돼? 빨리 회개하고 다시는 그 행동하면 안 되는 거예요. 자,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은 죄를 어떻게 한다고? 미워하신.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 우리 죄를 용서하지만 죄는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를 짓지 않도록 거룩하게 살도록 노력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를 오염시키는 죄를 잘라내고 없애야 합니다. 여러분만 아는 죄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나는 모르지만 여러분만 아는 죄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 죄를 빨리 따라합시다. 걷어 내자. 여러분 살이 썩어요. 썩는 병이 있어요? 없어요? 썩는 병이 있어요. 그러면 썩으면 어떻게 돼요? 그 살을 잘라내야 돼요. 아파요? 안 아파요? 아파요. 근데 아픈 거 무서워서 썩은 거 냅두면 어떻게 돼요? 썩은 게 퍼져가죠. 죄는 이런 거예요. 죄는 그런 거예요. 죄는 절대로 가볍지 않습니다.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게요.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지만 하나님은 죄를 분명히 미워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부모님 여러분 사랑해요 안 해요? 사랑 안 해요? 여러분 부모님 여러분 사랑해요 안 해요? 합니다. 근데 여러분 부모님 여러분 잘못하는 거 보고 냅둬요? 아니에요. 사랑한데 왜 냅, 왜 안 냅둬요? 사랑한다며! 사랑한데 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안 냅두지 않아요? 사랑하기 때문에 잘못된 걸 뻔히 알기 때문에 냅두지 않는 거예요. 잘못을 알고 냅두는 건 사랑이 아닙니다.
여러분 하고 싶은 대로 냅두는 게 사랑이 결코 아니에요. 그거는 방종이에요. 뭐라고? 방종이란 말이에요. 자, 마지막 여러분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죄에 대해 깨끗하고 거룩한 옛꿈 되기를 다짐합시다. 다짐하세요. 적어도 죄 짓지 않도록 노력하세요. 내 입술로. 여기 욕절한 친구 분명히 있죠? 누구라고 얘기 안 하겠어요? 욕절한 친구 분명히 있을지도 몰라요. 여러분 입을 거룩하게 하세요. 행실이 안 좋은 친구 있죠? 행실을 거룩하게 노력하세요. 따라합시다. 나만 나 잘하면 됩니다. 나만 잘하면 돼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보실 때 하나님 내가 적어도 죄 짓지 않도록 노력하고 살았어요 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예꿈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아까 찬양했죠? 찬양했죠? 우리가 어떻게 죄를 떠날 수 있냐면 딱 하나예요. 하나님을 바라볼 때예요. 하나님 바라볼 때 죄에서 떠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기억하세요. 사람을 죽였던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께서 죄를 분명히 미워하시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죄를 미워하신 하나님이 우리도 여러분도 거룩하게 원하신다는 것을 꼭 기억하세요. 아멘. 자, 기도하겠습니다. 날 따라 기도합시다. 하나님, 제가 죄에서 자유로울 수는 없지만 죄를 짓지 않고 거룩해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